제가 새벽 예배 끝나고 나서 편의점에 갔어요. 편의점에 갔는데 어떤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두 분께서 딱 들어오시는 거예요. 근데 요양병원 옷을 딱 입고 들어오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마침 딱 그 찰나에 들어갔어요. 뭐 이것저것 좀 사고 이제 뭘 더 살 게 있나 이렇게 보다가 더 이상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카운터에 가서 카드를 내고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마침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딱 오시는 거예요. 뭘 사셨을까 괜히 궁금한 거예요. 근데 보니까 고추장 작은 이렇게 플라스틱에 담아있는 걸 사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 할아버지 먼저 계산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더니 지갑에서 다 카드를 꺼내시면서 계산을 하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이제 계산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앞에서 한 발짝 더 가까이 갔는데 할머니께서 그 찰나에 지갑에서 10,000원짜리 한 장을 딱 꺼내갖고 그 아르바이트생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5,000원, 5,000원 두 장 나눠가지고 로또 자동으로 두 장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두 번 사본 솜씨가 아닌 거예요, 이거는. 누가 봐도 한두 번 산 게 아니에요. 근데 저는 여기서 참 그냥 저도 모르게 피식하고 웃었어요. 웃으면 안 되는데. 이제 옆에 계셨던 할아버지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저 할멈, 우리 이제 부자 되는 거야? 이러시는. 근데 할머니께서 이 말씀이 더 웃기는 거예요. 이 양반아, 돼야지 로또가 돼야지 부자가 되는 거지. 이러시면서 이 편의점을 나가시더라고요. 어떤 인생이든지 우리의 삶에 로또 맞는 인생 되기 원합니다. 다 마찬가지잖아요. 대박 맞는 인생의 삶을 다 꿈꾸고 있어요. 여러분, 바라기는 사업장과 일터가 대박을 받게 되실 주의 이름 축원드립니다. 자녀들의 앞길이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모든 비전과 꿈들이 대박의 인생의 삶을 살게 되실 주의 이름 축원드립니다. 근데요, 정말 대박 맞는 인생, 로또 맞는 인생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줄 아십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작, 그 자리부터 시작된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을 우리가 만나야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느껴야 합니다. 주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삶이 대박 맞는 인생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다윗이 등장해요. 근데 오늘 1절 말씀 함께 보지 않았지만 1절 말씀에 보면요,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 하나님께서 모든 전쟁을 다 승리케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 삶의 자리에 다윗은요, 너무나 지금 평안한 가운데 있는 거예요. 왕궁에서 함께 먹을 것을 맛있게 먹고 정말 누릴 수 있는 호화로운 모든 것을 하나하나 다 누리고 있는 그때였어요. 그때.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윗이 이 모든 호화로운 인생의 삶의 평안한, 가장 평안한 인생, 그런 인생을 과거에는 누리지 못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사울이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딱 한 가지, 죽이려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였어요. 그 열등심. 사울보다 더 유능하고 힘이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사울이 마음이 힘이 드는 거예요. 그 힘든 마음을 못 이겨내고 결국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그리고 결국 그 사울 또한 전쟁에 나가서 두 아들과 함께 죽게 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7년 반 동안 반쪽짜리 왕이었어요. 그런 반쪽짜리 왕의 자리에서 정말 이제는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평안케 하신 주님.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축복하기 원합니다. 우리 인생과 우리 삶 가운데에 싸워야 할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싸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인생과 우리 삶의 자리에 아직도 평탄하지 못한 인생의 삶을 걸어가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길 가운데에 은혜와 빛으로 그 길을 축복할 줄 믿습니다. 그 평안의 은혜가 반드시 임할 줄을 믿습니다. 다윗이 지금 그렇게 평안한 가운데 있어요. 자, 그런데 그 평안한 가운데 있는데 다윗의 마음에 지금 어떤 마음이 드냐? 자기는 이렇게 대궐 같은 금과 은과 모든 대리석으로 아름답게 꾸며진 이 궁궐 안에서 너무나 편안하게 살고 있는데 다윗의 마음에 이 하나님의 법궤가 지금 텐트 안에 있는 거예요. 자기는 너무 이쁘고 아름다운 궁궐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이 언약의 법궤가 너무나 초라한 곳에 있으니 다윗의 마음에 거룩한 부담, 신앙의 죄책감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할까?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 성막 아름답게 지어서 이 법궤를 모시고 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법궤는 무엇을 상징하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게 됩니다. 근데 이 법궤는요, 언제부터 시작됐냐? 모세 때부터 시작됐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늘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신앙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떠나면 내일은 또 오실까? 하나님의 임재가 매일매일 내일도 나에게 삶 가운데 임하게 되실까? 늘 그런 걱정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법궤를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걱정하지 말아라 백성들아, 내가 너희들과 끝까지 함께 할 것이다. 그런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법궤의 상징이죠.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지내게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또 걸어가야 되고 하나님 말씀이 없으시면 또 멈춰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법궤를 모시는 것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이 법궤를 모시려면은 이 성전, 그러니까 성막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성막을 건물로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높이 이렇게 탑처럼 올려가지고 어찌 그것을 매일매일 들고 옮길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 이제 하나님께서 또 지혜를 주시죠. 텐트와 같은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그런 큰 성막 하나를, 그런 것을 이렇게 지혜롭게 만들어서 법궤를 모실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죠. 근데 이제 그것이 언제까지 왔냐? 이 다윗 시대 시대까지 온 거예요. 다윗 시대 시대까지. 그리고 나서 이 다윗이 지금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이 법궤를 모시는 이 성전이 저렇게 성막이 초라해질 수는 없다. 그런 마음을 갖고 결심과 결단을 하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막은, 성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곳이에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것을 내가 충분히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느끼는 시간인 거예요. 느끼는 장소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곳은요, 우리가 뭐라 부르죠? 성전이 아니라 예배당이라고 불러요. 하지만 이것이 성전이 되려면 주의 임재가 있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 삶의 자리에 주의 임재가 매일매일 거함으로 말미암아 성전되어지는 주의 사랑과 주의 은혜가 임하게 되실 주의 이름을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게 비즈니스 현장에 가서도 직장에 가서도 정말 때로는 가기 싫잖아요. 너무 싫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때로는 우리가 살다 보면 싫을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오늘 좀 쉬고 싶다. 와, 오늘 너무 힘든데? 좀 오늘 뭔가 어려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하나님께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우리가 그 자리에 가서 무엇을 느끼며 무엇을 고백해야 합니까? 주의 임재를 나에게 부어 주옵소서. 그런 은혜와 그런 사랑을 사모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갖고 이제 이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고 해요. 나단 선지자를 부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님이죠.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나에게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들어보니까 나단 선지자도 어때요? 좋은 생각이잖아요. 누가 봐도 좋은 생각이에요. 그 나단 선지자가 그 마음을 중심을 보고 좋습니다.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일 것 같습니다. 오케이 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 오케이 했던 그 말이요, 다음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나단 선지자야, 내가 언제 너희들에게 성전을 건축해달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냐? 나는 지금까지도 내가 너희들한테 백향목으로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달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단다. 이 모든 우주, 모든 피조 세계는 내 안에 있는 것이고 내가 지은 것인데 내가 어찌 집에 거할 수 있겠느냐라고 주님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서 나단 선지자가 곧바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다윗 왕에게 찾아가게 되지요. 그리고 다윗 왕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성전을 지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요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왜 은혜 받았을까요? 선지자도 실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목사도 실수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을 살아가면서 실수 않는 사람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왜 선지자도 실수할 수 있을까요? 보고 듣는 것까지만 알 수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까지만 알 수 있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늘 언제나 착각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목사님들 보면 다 알 수 있겠지. 제가 내적 치유 사역을 좀 오랫동안 많이 해왔습니다. 이렇게 성도님들이 오세요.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강사분들도 계시겠죠. 기도받으러 이렇게 오세요. 그러면 거기서 목사님 기도받으러 왔어요. 그러면 강사 목사님들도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 딱 하나, 기도의 첫 시작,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성도님들이요, 그 말씀 앞에, 그 기도 앞에, 그 한 단어 앞에요, 너무 폭포수와 같은 눈물을 흘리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음성처럼 듣기 때문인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실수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 물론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은 말씀을 통해서 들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내가 꿇어 엎드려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그 하나님의 귓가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귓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울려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실수하는 거예요, 나단 선지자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나단 선지자는요, 왕이잖아요. 왕 앞에 지금 실수했어요. 부끄러울 수 있잖아요. 아, 내가 실수했구나. 말할까? 말하지 말까? 이런 고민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나단 선지자는 곧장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니 그 말씀을 갖고 다시 한번 다윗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잘못 들었고 하나님의 음성이 이렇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다윗 왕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너무 이쁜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 두 가지를 약속해요. 함께 따라하실까요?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한 줄을 믿습니다. 임마누엘 축복을 받고 누리게 되실 주의 이름을 축원드립니다. 세상에 많은 복이 있어요. 물질의 복도 필요해요. 자녀들의 앞길의 복도 필요해요. 우리 육신의 강건함도 필요해요. 하지만 더 큰 축복이 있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복, 임마누엘의 복, 이 복이 우리의 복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근데 우리 이 복을 늘 언제 놓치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도 아침에 어느 한 성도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근데 그 문자를 받고 제가 썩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저에게 매일매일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아멘, 웃는 표시, 오늘도 승리하세요. 근데 예배당에 안 오시는 거예요. 메신저로만, 메시지로만 저한테 그렇게 늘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고 있는 그 마음을 저에게 표현하세요. 근데 예배당에 안 오시는 거예요. 말씀 있는 자리에 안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안 오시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제가 오늘 오셔야 돼요. 집사님 오늘 오셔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셔야 돼요. 나와 함께 하신 걸 느끼셔야 돼요. 눈물만 흘리면서 그렇게 메시지를 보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려요. 그럼에도 잘 안 오세요. 힘들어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곳 가운데 오신 성도님들 정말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린 줄을 믿습니다. 왜요? 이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인 줄을 믿습니다. 이것을 누리는 자가 복을 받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사실 다른 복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매일매일 그 삶의 자리에서 내가 꿇어 엎드려 기도하니 받고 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가 너희 가문을 세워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 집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도록 내가 너희 가정을, 너희 모든 그 가문들을 축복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더 분명한 것은 무엇인 줄 아세요? 그 가정 가운데 누가 탄생하시죠? 예수 그리스도께 탄생하시는 거예요. 그 집이 견고하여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내가 너희 씨를 통해서, 나의 가문을 통해서 부어주겠다, 축복해주겠다, 언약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에요. 지금 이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가정 가운데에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그 은혜를 그 가정 가운데 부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첫 언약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또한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첫 사람이 되리라. 내가 하나님께 첫 언약을 받은 하나님의 성도, 하나님의 백성 되리라. 그런 결단과 그런 은혜를 우리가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젠간 다 우리가 평가받게 돼요. 그런데 우리 후손에게요, 우리 자손들에게 언젠가 무언가 평가받고 내가 내 삶이 내 이름이 고백되어질 때에, 아, 우리 권사님 때문에, 우리 엄마 때문에, 우리 아버지 때문에 그 어머니 아버지가 꿇어 엎드려 기도해서 그 아버지 어머니가 첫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우리의 가정에 이런 축복과 은혜를 받고 누리고 있구나. 그런 아름다운 고백, 그 아름다운 은혜를 우리가 받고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부분 요즘 노년이 돼도 일을 하다 보니 이력서들을 다들 쓰게 되시더라고요. 제가 아는 권사님 남편분들께서도 지금 은퇴하시고 나서 이제 일을 또 하신대요. 이것저것 다 이제 회사에다가 이력서를 쓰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이력서를 안에 보면은 꼭 빠지지 않는 게 있어요. 뭐죠? 종교가 무엇입니까? 라는 아니에요. 기독교라고 쓰죠. 근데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단순히 이력서라는 한 공간 안에 당신의 종교는 무엇입니까? 기독교. 여기에 머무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기독교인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믿음의 자리 가운데 서서 첫사람, 첫 언약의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누릴 수 있는 사람 되어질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과 우리 삶을 축복해 주시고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대대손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가정으로, 명문의 가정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지금 다윗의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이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 어느 날 제 생일이 되었습니다. 첫째가 생일이라고 그림을 그려왔어요. 그림을 그렸는데 누가 봐도 마징가 제트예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적어도 머리카락도 있어야 되고 적어도 손가락 5개 있어야 되고 발가락 5개 있어야 되는데 사람이 아니에요. 다 동그래요. 대머리, 손가락은 5개도 없어요. 손가락도 동그래요. 그냥 발가락도 동그래요. 옷도 때로는 안 입힐 때도 있어요. 그럼 제가 그 사진을 보면서, 그 그림을 보면서 제가 뭐라고 했겠어요? 야, 너 피카소 같다. 제가 당연히 칭찬해 주죠. 너 이게 사람이야? 이게 나야? 이것도 그림이라고 그랬어? 제가 그렇게 할까요? 그러지 않죠. 그 마음을 보는 거죠. 그 마음을 보고 제가 딱 냉장고에 딱 붙여놨어요. 어느 날 손님이 오시면 그 더 이상 이제 부끄러우니까 그거 떼기는 하는데 <laughs> 냉장고에 딱 붙여놓고 그 마음을 보는 거예요. 그 아들의 마음을 보는 거죠. 주님이 그러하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지금 오셔가지고 아들아 딸아. 사실 지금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릴 수 있어요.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자발적으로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음성 앞에 먼저 순종하기보다 자신의 마음을 먼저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 말씀하시기 전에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싶어요. 헌신하고 싶어요. 하나님께 내 삶과 내 시간과 내 물질을 드리고 싶어요. 그 마음을 먼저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먼저 했다라고 해서 너 먼저 했어? 내 말씀 듣기 전에 먼저 했어? 하나님 책망하십니까? 어디에도 하나님 책망하셨다는 말씀이 한 군절도 없어요.
근데 우리는 때로는 그렇게 실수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려봐야지. 물질이 있어도 시간이 있어도 에너지가 있어도 삶의 형편이 되어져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기다려야지. 하나님 말씀하실 때까지. 아니요. 오늘 말씀에 보니 다윗은 먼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 전에 먼저 순종했어요. 먼저 드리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두 가지 축복을 분명히 받습니다. 임마누엘의 축복, 첫 언약에 그 하나님의 언약을 받는 사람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따라 순종했던 아브라함, 믿음의 사람, 믿음의 첫사람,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었던 모세도 하나님의 첫사람, 더 나아가 오늘 말씀을 따라 순종했던 다윗도 하나님 앞에 첫 언약의 선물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시편을 지어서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통치와 그 모든 왕권과 힘을 갖고 있어서 위대한 왕이었습니까? 그래서 불려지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다윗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이새이잖아요. 그러면 이새의 가문이라 할 수 있어요. 이새의 언약이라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지금 다윗의 언약, 다윗의 씨, 다윗의 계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먼저 꿇어 엎드려 드려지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니 그 가정이 복을 받았던 것처럼 이 복이 우리의 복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이 복은 옆에 있는 성도의 복이 아니라 나의 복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에 보면요, 성경에 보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말씀과 순종. 순종은 어디서부터요? 청종에서부터 시작된대요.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대요. 우리 인생의 삶을 보면은 가만히 들여다보면 의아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인생의 삶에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하시고 이렇게 이끌어 가실까? 과연 하나님의 뜻은 어딜까? 지금은 몰라요. 여러분 혹시 그 넓은 퍼즐판에다가 퍼즐을 맞춰보신 적, 그런 게임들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많은 피스 한 2000 피스 땅바닥에 딱 엎어놓고 그 판 하나만 놓고 퍼즐 한 조각 한 조각 맞추다 보면 어느 순간 아, 이런 그림이었구나, 이런 것이 보여질 때가 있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면 몰라요. 지금 보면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언젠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한 조각 한 조각 내 피스의 이 퍼즐들을 그곳에 그 판에다가 맞춰보니 아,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이런 거였구나.
이 하나님의 넓은 사랑과 은혜는 이런 거였구나. 이것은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요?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듣고 그것을 행함으로 나아갈 때에 그 가정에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꿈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의 비전이 되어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맛보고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누구나 어떤 인생이든지 다 대박 맞는 인생의 삶을 꿈꾸고 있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얼마 전에 치킨 한 마리를 먹고 누가 거기 이벤트로 복권 한 장을 주셨어요. 1,000원짜리 한 장 주셨어요. 근데 제가 믿음이 없죠. 갖고 있었어요. 또 그거를. 버려야 되는데. 궁금하잖아요. 또. 맞춰봤을까요? 안 맞춰봤을까요? 맞춰봤어요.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laughs> 됐어요. 됐어요. 꼴찌 아니고 됐어요. 꼴찌 아니고 됐어요. 얼마 됐을까요? 얼마? 5,000원? 저렇게 믿으면 <laughs> 5만 원이 됐어요. 너무 신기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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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4개가 딱 됐어요. 너무 신기해. 참, 근데 거기서 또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아, 진짜 2개만 더 됐으면 아싸, 내가 진짜, 진짜 아주 그냥 진짜 믿음이 없는 거죠. 하나님 보고 계시는데. 야, 박 목사야, 너 다 보고 계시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연약해요, 우리요. 넘어질 수 있어요. 근데 하지만 분명한 것은 주님이 보고 있다는 것을 매일매일 의식해야 돼요. 매일매일 그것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러하지 않으면 넘어질 수 있어요. 자빠질 수 있어요. 왜요? 우린 다 연약하잖아요. 다 죄 많은 인생이잖아요. 이 안에서 우리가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명심해야 하고, 오늘 말씀처럼 다윗이 하나님의 초점에 귀를 기울였던 것처럼, 그리고 끊임없이 드리려 하고 봉사하고 섬기려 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 마음을 드릴 때에 우리 삶의 자리에 임마누엘의 축복, 더 나아가 우리 자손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하심이, 첫 언약의 선물이 우리의 것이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